깜짝이야.
<laughs> 놀랬어, 엄마?
그래.
아, 왜, 이거, 나 이거, 어, 나 이거 아까 봤어, 이거. 이거 봤는데, 나 이거.
이것도.
아니, 나, 나 이거, 엄마, 나 이거 아까 봤는데, 엄마 칼라 복사해 놓은 줄 알았어.
어, 어디서?
그 따라 그리려고.
아니, 이거는, 이거, 이거, 이거 그리.
아, 너무 잘 그렸다.
그래?
나 이거 칼라 복사해 놓은 줄 알았다니까, 따라 그리려고.
이건 어때?
어떤 거요? 그, 아, 이거, 이걸 그린 거구나, 엄마.
두 개 다.
이것도 그린 거라고?
아니, 이거는 이거 보고 이제, 어.
그지? 아, 잘 그렸는데?
잘 그렸어?
어, 이거 잘 그렸다, 엄마.
소금 뿌려서 그리는 거야.
아, 소금을 뿌렸다고? 어디 소금을 뿌렸어요?
이거 자국들이 소금이야, 소금.
어머, 너무 예쁘다, 엄마. 꽃님, 봐봐.
응?
와, 꽃님씨.
이거 이제 이거.
꽃님이 화백님. 꽃님이, 어, 옷도 꽃님이, <laughs> 어, 그림도 꽃님이, 얼굴도 꽃님이, 시원한 주스. 어, 엄마, 이거는 자몽에이드.
응.
자몽에이드, 이거는 레모네이드? 아니면은, 어, 맛있겠다.
하여튼 그래.
자몽에이드, 엄마, 나 자몽에이드 좋아하는데.
있어. <laughs>
우리 엄니가 그린 자몽에이드. 안 맛있다? 이거는 뭐예요? 청포도에이드인가?
그래.
청, 이거, 이렇게 해야지 보이지, 엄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청, 청포도에이드. 콜록콜록콜록콜. 난 자몽에이드. 짠! 하나, 둘, 셋, 짠!
짠.
더운데 시원하게 드세요.
네.